디딤돌 신대철. 꽃길 아니어도 좋다. 함께 걸을 수만 있다면 앉고 싶으면 앉아도 좋다. 든든한 반석 위에 서서 바람맞이하고 조금 흔들리면 어떤가. 다독이고 세워주면 그만이지. 나그네 개울을 건널 때 겸손하게 엎드린 징검다리처럼 소낙비 몰려와도 서두를 것 없다. 따뜻한 손 내밀어 기다려주고 한 걸음 두 걸음 업어주는 당신의 사랑. 천년만년 언제나 그 자리에 디딤돌 되어 모든 것 내어주고 오늘도 태양을 지킨다.